자, 수능 삼 번하고 사 번 보도록 합시다. 삼 번 볼게요. 자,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점 팔 콤마 육. 오케이. 여기 팔 콤마 육이 있고요. 자, 그럼 여기 팔이고 벌써 육이면은 요거 십이네요. 그죠? 어, 요거 뭐 십. 필요하면 쓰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수선의 발 내려가지고 이렇게 있대요. 그래서 여기서 수선의 발, I 뭐 이렇게 하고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또 똑같답니다. 그랬을 때 직선의 방정식이 있을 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이제 이렇게 되겠네요. 요거 찾아라. 이렇게 되고, 사실 요 점을 하나 찾았기 때문에 어, 기울기를 찾든가 아니면 점을 하나 더 찾으면 돼요. 이 직선의 방정식은 점을 하나 알면 나머지는 하나는 점이나 기울기를 알면 되니까 찾으면 되는데, 어? 여기 점이 좀 눈에 들어오지 않나요? 왜냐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똑같다고 얘기했으니까. 아, 이거는 안 써먹을 수가 없는? 어, 여기 점 하나 잡았다 치고. 자, 그렇게 됐을 때 이거 가지고 상관이 있는데, 지금 도형 보면 어떻습니까? 도형을 삼각형 가지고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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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한 거 보여요? 아, 도형 쪼개면 뭐 하라고요? 뭐 생각나야 된다고? 닮음. 닮음을 많이 쓸 거다. 이제 이 생각을 좀 드시면 좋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뭘 생각할 수 있냐면요. 지금 닮음을 볼 수 있는 삼각형이 있을까라고 하면 요 삼각형하고요. 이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큰 삼각형이 닮음입니다. 큰 삼각형. 요게 닮음이 돼요. 왜냐면 여기 직각, 여기 직각. 그 다음에 여기 각이 공통. 이렇게 되니까 닮음이 됩니다. 아, 이 닮음을 가지고 그러면 나머지 길이를 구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궁금한 건 어디입니까? 사실 여기죠. 여기를 궁금해야 하니까 여기를 p, 영이라고 잠깐 둡시다. p, 영이라고 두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p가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예요? 여기가 지금 좌표가 h의 좌표가 얼마냐면 팔, 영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는 팔, 팔 마이너스 p가 됩니다. 팔 피 빼면 되는 거고, 자, 그럼 여기가 팔 마이너스 p면 여기도 팔 마이너스 p인 거죠? 됐네요. 길이 두 개 나왔으니까. 그래서 긴 거 대 팔 마이너스 p는 긴, 제일 긴 거 대 점에 대응하는 거는 제일 긴 거 십 대 이거 점에 대응하는 변 여기죠? 그래서 육이 되겠네요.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자, 그럼 오 대 삼이 있죠? 오 대 삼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사십에다가 오 피가 되고요. 요게 삼 피가 되면서요. 피는 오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피가 오예요. 그럼 오, 영이네요. 아, 끝났네요. 오, 영 대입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요거면 이거하고 해가지고 직선의 방정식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직선의 방정식 이거 갖고 세울까요? y 빼기 y 좌표는 기울기 오, 어, 팔 마이너스 오분의 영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요. 어, 육 마이너스 영이겠군요. 그죠? 저 빼기 영분의 육 마이너스 영이 될 거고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자, y는 삼분의 육이니까 이엑스가 될 거고 마이너스 십 이렇게 돼서 답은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 자, 됐죠? 역시나 도형 쪼개지만 뭘 이용한다? 아, 닮음을 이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됐죠? 자, 넘어갈게요.
자, 사 번 문제는 이제 유사문항이라 그래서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나온 건데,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은 y는 이엑스가 있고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가 있어요. 어, 아, 일단 여기 눈에 들어오네요. 둘이 뭡니까? 둘이 수직이네요. 음, 둘이 수직인 거. 이런 거 표시하면서 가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된 거, 아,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 아, 이등변 삼각형. 오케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똑같대요. 당연하죠. 야, 이거 직각인데 이렇게 두 개 똑같을 수 있겠냐? 그지? 이렇게 똑같아야지. 자, 이렇게 될 때 m의 값을 구하라 했는데, 자, 이등변 삼각형 공식 어떻게 된다 그랬지요? 이등변 삼각형의 공식? 그렇지. 수선의 발 좋습니다. 그래요. 그런 게 실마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자, 그렇게 됐을 때 m의 값을 구해줘 라고 했으니까 노란 색깔의 기울기를 구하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의 기울기를 바로 구할 수가 있겠네요, 사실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지금 노란색 기울기를 구하러 가야 되는데, 노란색 기울기 어떻게 구해줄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죠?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조금 어렵습니다. <laughs> 여기가 구십 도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요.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랑 여기랑 더한 게 구십 도예요. 됐죠? 그럼 여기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x고 여기 점인데 이렇게 더해서 구십 도니까 이렇게 더해도 구십 도겠죠? 그래서 여기도 점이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점이니까 여기는 x가 되겠죠. 이렇게 돼요. 근데 요 길이 요 길이가 똑같네요. 그럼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뭐가 되는 겁니까? 합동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둘이 합동이네. 이제 이렇게 되네요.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 있는 점을 갖다가 하나 잡아보면 이 점을 A, B라고 잠깐만 잡읍시다. A, B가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 기울, 여기는 얼마예요, 여기 점은? 요 길이가 지금 A가 되는 거고 요 길이가 B가 되는 거다 보니까 요 길이가 B죠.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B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A죠. A만큼 올라갔으니까 여기는 A가 되겠죠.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오케이. 그렇게 되면은 여기를 잠깐 P라고 두고 여기를 Q라고 두면 피큐의 기울기는 얼마가 되냐면 A 플러스 B분의, 그죠? A 플러스 B분의 B 마이너스 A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게 기울기예요. 아, 근데 이렇게 세워놓고는 얘를, 이거 구하면 사실 끝나는 거거든요. 이게 M이니까? 어, 끝났는데 이걸로는 할 수가 없죠. 자, 그럼 이걸로 할 수 없다는 얘기는 다른 것도 이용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다른 것도 뭐 있습니까? 일단은 얘가 여기 위에 점이네요. 여기 위에 점, 아, 여기 위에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케이. B가 이에이가 되겠네요. 끝났네요. 얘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N값은 얼마가 됩니까? B 대신에 이에이 넣으니까 삼에이분의 A가 돼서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어, 삼분의 일 답입니다. 아, 아, 여기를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가지고 했다는 게 이게 좀 어려운데, 이게 지금 어디 나오는 문제랑, 이 요 아이디어가 어디 나온 문제랑 좀 비슷하냐면, 여러분들 앞에서 몇 번 문제였냐면, 어, 앞에 있어요. 좀 도형 복잡한 거. 도형 네모 두 개 나왔던 거. 어디냐면 십팔 번. 음, 십팔 번 문제의 아이디어도 이겁니다. 그죠? 십팔 번 문제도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 그려가지고 막 여기 각이 합쳐서 구십 도니까 여기도 구십 도고 막 이렇게 찾았을 거예요. 예, 그렇게 찾았던 십팔 번 문제하고 비슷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사실 이거 말고도 다른 방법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지금 얘가 이렇게 돼버리면은 여기를 수직으로 이렇게 간다는 얘기는 여기 각을 이등분한다는 얘기거든요. 여기 각을. 그럼 각을 이등분하는 이, 이 두 직선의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을 구해서 그게 얘랑 수직이야 라는 걸로 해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조금 이제 어려우니까 여기서 뒤에 나오면 같이 한번 언급해 드리기로 하고요. 얘는 요 정도로 해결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심플할 것 같아요. 자, 오케이. 여기까지 볼게요.